자, 다음은 46페이지에 인수분해를 좀 볼 건데, 우리 인수분해가 뭔지는 다들 알고 계실 거고요. 거기 보면 인수분해 공식이 뭐예요? 곱셈공식 거꾸로거든요. 곱셈공식 거꾸로예요. 그래서 거기 걸 사실은 외우셔야 되는데, 근데 이 인수분해 단원에서는 곱셈공식은 10개 다 쓴다 그랬잖아. 물론 10개 다 쓸 수는 있는데 자주 쓰는 게 좀 있어요. 그것만 조금 체크 좀 하셨으면 좋겠는데, 8번 하나만 여러분 앞에다가 이렇게 별표 살짝 좀 쳐놓을게요. 물론 다른 것들도 쓸 수 있습니다만은 8번은 무진장 많이 씁니다. 인수분해 공식에서 솔직히 6번, 7번, 그 다음에 9번, 10번도 쓸 수는 있는데, 10번 같은 경우는 뒤에 보면 다른 거 보기차로도 풀 수 있고 방법도 다른 것도 있고, 그래서 쓸 수는 있는데, 근데 그 중에 단연컨대 8번은 제일 많이 씁니다. 왜냐면 여러분들 왜 제곱 빼기 제곱 항 두 개 있었던 거 있지? 합차 쓰는 것처럼 여기 세제곱 더하기 세제곱, 세제곱 빼기 세제곱 공식이라서 이게 무진장 많이 쓰거든요. 그래서 인수분해 할 때 8번은 조금 눈에 좀 잘 익혀두시면 좋겠고, 다른 것들은 곱셈공식 거꾸로 가는 거니까 혹시나 잘 안 되실 때마다 한 번씩 빨리 찾아보시면서 대신 머릿속에 좀 각인을 시켜주시면 좋겠고요. 그리고 9번에 보면 두 번째 줄에 2분의 1 a 더하기 b 더하기 c 그거 보이시죠? 그거 뭐예요? 우리 앞에서 했었는데 a제곱, b제곱, c제곱 요거 변형했던 공식입니다. 설명 한번 했었었죠? 그 내용이 거기 같이 내포되어져 있는 거라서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냥 바로 넘어가면서 다른 인수분해 스킬과 섞어서 쌤이 같이 좀 문제풀이로 한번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필수예제 1번부터 가보도록 할게요. 필수예제 1번. 필수예제 1번을 보시게 되면, 자, 공식을 쓰는 건데, 자, 1번. 자, 어떻게 푸는지 좀 한번 보세요. 여러분들 쌤이 어떻게 읽어내는지를. 자, x제곱 4y제곱 그 다음에 9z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4xy 마이너스 12yz 마이너스 6zx. 자, 먼저 처음에 아마 이 정도는 보이지 않을까 싶은데, x제곱 요거 2y제곱 요거 3z제곱 됐죠? 그럼 제곱짜리 3개는 딱 그거밖에 없습니다. 세제곱 완전 공식 됐죠? 3개짜리 완전 제곱 공식밖에 없어요. 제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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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짠짠 됐죠? 그런데 2짠짠 하려고 하면 2개 곱하기 2배 4xy, 2개 곱하기 2배 12, x, y, z, 6z. 근데 여기 지금 보고 보니까 이게 문제야. 마이너스가 문제야. 사실은 여기가 뭐냐면 얘들아 잘 봐. 선생님 이렇게 적었지만 원래는 이 녀석이 이거지. 플러스 2y를 제곱해도 4y 제곱이고 마이너스 2y를 제곱해도 사실은 4y 제곱이었던 거야. 그러면 이거 중에 마이너스가 들어있다는 얘기인데 잘 봐라. 이 마이너스가 들어있는 항에 공통으로 들어있는 문자가 뭐예요? Z이죠. 그러면 여기서는 Z만 다시 2y에 대한 제곱, 얘는 마이너스 3z에 대한 제곱이라고 놓게 되면 다시 확인, 두 개 곱한 거 두 배 맞죠? 두 개 곱한 거 두 배 부호까지 맞죠? 두 개 곱하기 두 배, 두 개 곱한 거 두 배 부호까지 맞죠? 그럼 여기 이 녀석은 마이너스 더하기 4xy라고 적고, 그럼 이 녀석은 이렇게 적을까? 저걸 다 분리해서 한번 적자. 2 곱하기 x 곱하기 2y 더하기 2 곱하기 2y 곱하기 마이너스 3z 됐나요? 자, 그 다음에 더하기 2 곱하기 그 다음에 마이너스 3z 곱하기 x라고 적어주면 맞다 이 말이지. 그래서 이거를 정리해주면 그 제곱 안에 있는 알맹이 쭉 끄집어내주고 완전 제곱 붙여주면 됩니다. 이렇게 됐나요? 제곱이 3개 보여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x세제곱 마이너스 6x제곱 플러스 12x 빼기 8 요렇게 이루어져 있는데, 사실 이건 지금 우리 공식처럼 푸는데 공식 말고 또 다른 방법으로 풀 수 있는 게 있긴 있어. 근데 지금 그거 안 쓰고 공식만 우리 한번 써보도록 할게. 됐죠? 자, 뭐 하냐면 얘는 x에 대한 세제곱이잖아. 얘는 더하기 마이너스 2에 대한 세제곱이잖아. 세제곱이 두 개 보인다라면 요것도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 잘 봐. 더하기 3 곱하기 앞에 거 두 개, 뒤에 거 한번 곱해주면 마이너스 6x제곱 되는 거 맞지? 다시 더하기 3에다가 앞에 거 한번, 자, 요거 조금만 뒤로 물릴게요. 뒤에 거 두 번 곱해주게 되면 가운데 거 요거 되는 거 맞죠? 그러니까 이 녀석은 뭐 돼? X 빼기 2에 대한 세제곱이다 라고 요렇게 정리가 가능해집니다. 됐나요? 자, 그 다음에 자, 3번 여기 제일 중요하다 그랬죠? 8x 세제곱 빼기 y 세제곱 그럼 얘들아, 이건 뭐의 세제곱? 2x에 대한 세제곱, 얘는 y에 대한 세제곱. 됐죠? 그러면 먼저 뭐 하는 거다? 그 녀석의 알맹이들을 그대로 한번 적어주는 거다. 됐나요? 아니면 이거를 굳이 뭐 이렇게 적어도 상관은 없습니다. 뒤에 거 마이너스 y를 세 번 곱한 거를 더했다라고 해도 상관없어. 어쨌든 저기가 마이너스면 마이너스가 되도록 적어주시고, 우리 어떻게 한다겠어요? 요거 제곱 적는다 그랬다. 그 다음 두 개 곱한 거 부호 바꿔서 적어준다. 뒤에 거 제곱한다. 우리 곱셈공식 할 때 이렇게 외웠었거든? 그렇게 따라가 주시면 돼요. 됐나요? 일단 세제곱 알맹이 보시고 저렇게 그 뒤에 거는 제곱 제곱 가운데 두 개 곱한 거 됐습니까? 자, 그 다음에 필수예제 2번을 보시게 되게 되면, 자, 1번에 나오는 게 뭐냐면, 자, 4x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4y제곱 그 다음에 빼기 4x, 자, 그 다음에는 플러스 1 요렇게 있습니다. 자, 요건 뭐냐면 이제부터 자, 항의 개수가 4개인 녀석을 인수분해하는 방법을 보도록 할게요. 항의 개수가 4개인 녀석을 인수분해하는 방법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건 공식 써본 거고, 이제는 공식을 못 쓰는 상태, 이거 공식 쓸 수 있어? 라고 물어보면 안 보이실 거거든. 그러면 항의 개수가 4개인 녀석을 푸는 방법은 크게 2개, 3 하나, 2, 2 방법은 이렇게 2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항의 개수를 3개 하나, 2개, 2개씩 묶는다 뜻이다. 그러면 핵심은 뭐냐면 요 3개 하나인데 그 3 하나가 뭐냐면 3개짜리가 반드시 완전 제곱 형태가 되어야 돼요. 그래서 요 항 3개짜리가 완전 제곱식이 되면 첫 번째 3 하나가 좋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걸 뭐 하면 돼? 합차 공식 쓰면 인수분해가 되거든요. 사실 요거 여러분 중학교 3학년 때도 들어있었던 거긴 합니다. 여기 지금 인수분해 보면 80% 이상이 여러분 중학교 내용이랑 똑같습니다. 사실은. 됐죠? 그럼 뒤에 있는 건 둘둘은 뭐 했었어요? 만일에 완전 제곱식으로 묶여지는 게 없다라면 두 번째 방법 쓰라 그랬어요. 뭐가 있도록? 공통 인수가 있도록 묶어주는 방법 쓰시면 두 번째로 풀 수 있다 그랬다. 자, 이게 지금 항이 4개거든. 그럼 얘들아 뭐 고민해야 돼? 완전 제곱식이 있는지 고민해야 돼. 그런데 여기 보니까 4x제곱 빼기 4x 더하기 1, 우리 아는 완전 제곱식이죠. 그리고 나서 빼기 4y제곱 이렇게 돼 있는데 이거를 제곱으로 한번 정리해 볼게. 이거 제곱 2y에 대한 제곱 이렇게 적자고. 됐지? 그럼 이걸 뭐 하면 돼? 합차 공식 쓰면 돼. 앞에 거에다가 뒤에 거 한번 더해주고 앞에 거에다가 뒤에 거 한번 빼주면 완성. 이렇게.
됐죠? 됐죠? 자, 그러면 요거 지금 없거든? 예를 들어서 하나만 해볼게. 좀 심플한 거 간단하게 하나만 해보자. 뭐 이렇게 돼 있다 합시다. 엄청 심플한 걸 만들었습니다. 됐죠? 항의 개수가 똑같이 4개입니다. 그런데 완전 제곱식은 안 보이시죠? 됐죠? 그러면 얘들 어떻게 두 개 두 개씩 묶어주는데 일부러 순서 맞춰놨어. 요렇게 두 개, 요렇게 두 개를 한번 묶어볼게. 그럼 이거 a제곱, 요거 a 빼기 1, 요걸 b로 묶어주면 a 빼기 1. 뭐가 보여요? 공통인수가 보이죠? 핵심은 공통인수라고. 됐죠? 그러면 거기다 뭐 하면 돼? A 빼기 1로 묶어주니까 a제곱 더하기 b가 되어서 요렇게 인수분해가 완성되시면 돼요. 됐죠? 공식을 못 쓰는 항의 개수 4개는 3, 1, 2, 2입니다. 이거 잘 기억해 두세요. 보기차에 또 나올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거기 보니까 x 플러스 6에, x 플러스 y에 대한 6승 빼기 x 6승 이렇게 돼 있어요. 자, 이거를 보는 방법은 두 가지예요. 세제곱 세제곱 형태로 보든지 제곱 제곱 형태로 보든지 사실 바로 똑같습니다. 어떻건 상관없습니다. 여러분 제곱이 좀 편하실까요? 그래서 이렇게 볼게. x 더하기 y에 대한 3승을 제곱한 거, 얘는 x에 대한 3승을 제곱한 거 이렇게 됐니? 근데 어차피 순서만 바뀌지 똑같아. 그럼 합작으로 쓸 수 있지. 앞에 거 알맹이에다가 뒤에 알맹이 더해주시고, 됐죠? 앞에 알맹이에다가 뒤에 알맹이 빼주시죠. 그럼 또 뭐 써? 세제곱 더하기 세제곱, 세제곱 빼기 세제곱 똑같이 쓰는 거다. 그럼 세제곱 더하기 세제곱 어떻게? 일단 두 개를 더하는 거라고 그랬죠. 세제곱 안에 들어있는 알맹이 더하는 거다. 그리고 어떻게 하라 그랬죠? 앞에 거 제곱, 그 다음에 두 개 곱한 거 부호 바꿔서 마이너스 x 곱하기 x 플러스 y, 그 다음에 뒤에 거 제곱 요렇게. 그 다음에 뒤에 거 여기 옆에 적을게요. 두 개를 빼는 거라 그랬죠? 알맹이 두 개 빼기, 그 다음에 앞에 거 제곱, 그 다음에 두 개 곱한 거 이번에는 부호 반대니까 가운데 반대, 그 다음에 뒤에 거 제곱 요렇게. 이제 이거 연락에 계산해서 정리해야죠. 2x 더하기 y. 자, 이거 정리합시다. 요거 x제곱 x제곱 사라지면 x제곱 하나만 남겠네요. 됐죠? y제곱 하나밖에 없네요. 2xy 마이너스 xy가 xy 남겠네. 그럼 요렇게 적자.
됐나요? 자, 그 다음에 요거 정리하면 y 남죠? 하나니까 앞에 따로 쏙 요렇게 빼두도록 할게요. 됐죠? 그리고 남은 거 정리해주면 x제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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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x제곱 2xy xy 3xy y제곱 하나 남겠죠? 요렇게 정리 끝. 이렇게 됐죠? 좀 복잡합니다. 그런데 요 공식 어디 있어요? 요거는 엄청 잘 보셔야 돼. 많이 쓸 거야. 알겠죠? 오케이. 여기까지 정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